No one's ever gonna be the thing I need. They all just let me down. But baby, you saved me. Uh-huh. Yeah, baby, you saved me, saved me. You turn everything gray.
벌써 삼월 초입니다. 이제 개강 시즌이잖아요. 개강 시즌 특집! 내 옷장 오래 입을 수 있는 옷들로 꾸며본 컨셉별 룩북 시작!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룩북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작고 협소한 제 옷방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작아서 일단은 좀 많이 걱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여드릴 수 있는 최대한의 동선으로 영상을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컨셉은
야, 이번 새내기에 존예있던데 걔 누구임?
컨셉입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최유정입니다. <laughs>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입어볼 수 있는 첫 번째 룩을 제가 갈아입고 왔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첫인상의 가장 중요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은 컬러거든요. 그래서 제 옷장에 빠지지 않고 가장 이제 오래 걸려있는 옷들 중에 하나는 컬러감 예쁜 니트예요. 요번에 요 제품도 제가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방송하자마자 바로 가지고 온 제품인데 피부 톤에 따라 이 잘 어울리는 핑크가 다 다르긴 하잖아요. 그치만 하늘 아래 같은 핑크는 없다. 제가 가지고 있는 핑크들 중에서 살짝 좀 보여드리자면 요런 핑크도 있고 약간 요런 핑크도 있어요. 요런 핑크도 있어요. 요런 핑크톤은 정말 여성분들이 입었을 때 뭔가 첫인상을 굉장히 밝고 맑고 뽀용하게 보여줄 수 있는 컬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도 원로그의 그냥 브이넥 기본 니트인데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일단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함께 매치한 하의는 글로니 제품이거든요. 글로니가 기본템인데 약간은 또 엣지 있는 포인트가 많은 제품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번 신상 제품이긴 합니다. 근데 저는 모든 글로니의 제품을 다 가지고 있을 정도로 글로니를 사랑하는데 레이스가 들어가 있는 플레어 스커트예요. 안쪽에는 또 속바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어, 기본 니트에 딱 매치했을 때 뭔가 여성스러운 룩을 딱 완성시켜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플랫 슈즈는 약간 에나멜 느낌이 나는 프레클 제품인데 아이고, 아이고. 짜잔! 이렇게 에나멜에 펀칭 포인트가 있는 플랫 슈즈거든요. 요거 제가 굉장히 잘 신고 있는 제품인데 너무 막 리본이 있다든지 컬러감이 있는 제품을 신어버리면 또 극강의 공주 느낌으로 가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방은 짜잔! 이렇게 호보백, 로서울의 호보백을 매치를 해줬습니다.
따라랑 따라랑. 자, 두 번째 룩은 이제 봄은 개강의 달이기도 하지만 소개팅의 달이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소개팅 룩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뭐 그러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 아, 일 번 룩이랑 이 번 룩이랑 바뀐 거 아니냐. 뻔하디 뻔한 룩을 제일 싫어합니다. 소개팅 나간다고 핑크 입고 나가면 그거 얼마나 진부합니까? 그지 않아요? 아, 사실 모르겠어. 너무 내가 대학교를 졸업한 지 너무 오래됐어. 저도 트렌치가 굉장히 많지만 나중에 다 플리마켓하고 결국에 남은 거 요거 하나거든요. 요거는 일단은 시엔느 제품이고 제 옷장에 오래도록 남아있는 아이템 첫 번째 트렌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원피스에 걸쳐 입어봤는데도 너무 예쁘네요. 또 제 옷장에서 떠나지 않고 있는 아이템은 요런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거든요. 요것도 제가 방송하고 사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 요런 원피스는 한 벌 가지고 계시면 사계절 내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안쪽에 목티나 셔츠 같은 거 입으시면 가을, 겨울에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 팬츠 레이어드해서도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라서 원피스 진짜 패턴 너무 귀엽잖아요. 요런 느낌입니다. 아오이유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이런 느낌으로다가 딱 매치해주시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슈즈는 제가 또 다른 로퍼를 가지고 왔는데 이 제품은 하루타 제품이에요. 일본 학생들이 신을 것 같은 청순한 느낌의 로퍼거든요. 그래서 뭔가 꾸안꾸 느낌의 청순 아오이유 꽈팅에서 몰표받을 수 있는 공식 조합 룩 완성입니다. 제가 한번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발표 의상으로 제압해버리는 룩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떤가요? 좀 멋있고 귀엽지 않아요? 제, 제 추구미 룩이에요. 뭔가 또 피피티 발표한다고 약간 격식을 갖췄지만 어느 정도 이런 센스를 보여주는 룩인 거죠. 요 제품은 그로브의 피케티 제품인데 이런 피케티도 제가 옷장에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티라이다이 제품도 있고요. 문선 제품도 있고 이런 제품들도 역시나 옷장에 많이 구비를 해두시면 다양하게 코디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피케티가 어울리는 얼굴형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다 단추를 풀러서 좀 연출을 하는 편이고, 재질을 보면 슬랙스 재질이거든요. 살짝 pinstripe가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이런 거에 이제 살짝 넣어서 벨트를 해줬습니다. 이 닥터마틴도 제가 최근에 방송을 하고 선물로 주신 제품인데 노란색 스티치가 없어서 기본 단화 같은데 굽이 좀 있어서 요즘 잘 신고 있는 제품입니다. 뭔가 저는 중요한 날일수록 제 룩이 마음에 들어야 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이건 패션 아이템이기도 하지만 뭔가 어, 모르는 질문을 받았을 때 살짝 제 동공을 이렇게 가려주는 역할도 합니다. 피피티 화이팅! 정답입니다. 틀렸습니다. 우리 팀은 에이 플러스입니다.
발표 안 해봄. 교수님, 이번 기말 재수강은 없습니다. 저 열공할 거거든요. 물론 우리는 열공할 때도 패션을 잃을 순 없으니 제가 룩을 좀 챙겨서 입어보고 왔는데요. 거의 패션 잃었는데? <laughs> 거의 패션 잃었다고 봐야 되는데 이 정도면? 자, 일단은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머리를 못 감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트레이닝복이 국룰이잖아요. 시험 기간에는. 글로니의 제품이에요. 사실 제가 지금 엄청 껴입긴 했는데, 그리고 제가 안쪽에 입고 있는 후드티는 이알에이 후드티인데 이거 제가 최근에 제니 컨텐츠 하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소매가 이렇게 길거든요. 그리고 밑단에 립 조직도 제가 이렇게 안에 넣어놓긴 했는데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넣어 입기도 좋고 빼서 입기도 좋고 핏이 진짜 너무 예뻐요. 요거 하나만 입어도 내가 제니가 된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슈즈는 나이키 샥스를 신어줬습니다. 제가 나이키 샥스를 진짜 좋아하는데 요게 처음으로 신어본 샥스예요. 엄청 편하고 어디에 신어도 되게 힙한 무드를 만들어줘서 블랙으로 지금 하나 더 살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 기간 때는 다들 생얼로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이렇게 머리 안 감은 거 이렇게 밴드 해주고 모자 쓰고 커다란 안경 써주면은 올해 에이플은 바로 나야. 룩북 이렇게 찍는 거 맞아? 룩북 이렇게 찍는 거 맞아요? 좀 늦었네. <laughs> 아씨, 시계 거꾸로 쳤어. 마지막 룩은 선배미 풀풀 풍기는 따라 입고 싶은 꽈탑 언니 룩으로 꾸며봤습니다. 이건 뭐 어려울 게 없어요. 가장 기본적인 짜잔 셔츠와 데님으로 마지막 룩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뭔가 목에 이렇게 탁 붙는 셔츠들이 이렇게 막 잘 어울리진 않아요. 블라우스랑 셔츠 이렇게 있으면 최근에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셔츠를 발견을 해가지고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화이트 셔츠 같은 경우에는 특히 대학생분들 레이어드용으로 하나, 단품으로 입을 거 하나 꼭 구비해 두시는 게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지금 입은 제품은 슬로우핸드 제품이거든요. 요 셔츠가 그냥 스탠다드 핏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전 스탠다드 핏 말고 오버핏이 정말 너무나도 제 스타일인 거예요. 청바지에 넣었을 때 요런 이 쉐입과 소매를 걷었을 때 이 쉐입이 꽈탑 언니가 막 옷을 엄청나게 꾸며 입진 않아. 그냥 청바지에 셔츠 하나에 시계 하나 딱 했는데 너무 예쁜 거지. 막 따라 입고 싶은 거지. 그리고 제가 사실 이거를 구매하고 나서 옷방에 <laughs> 다리지도 않고 막 이렇게 구겨서 놓았었거든요. 근데 요 정도 구김이면 저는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진짜 블랙 자켓 아무거나 걸쳐봐야겠다. 예쁜데? 예쁘지 않아요? 오, 예쁜데? 흠. 앞으로도 이제 삼월이고 개강이 시작되고 여러분들 옷 어떻게 입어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될 텐데 새 옷이 좋은 건 아니니까 집에 있는 옷장들 한번 싹 정리하면서 아, 이렇게 입어야겠다, 저렇게 입어야겠다 제 유튜브 보시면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